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넘기신 바 되었나이다. 새벽을 깨우는 거룩한 기도자 여러분, 주의 말씀 앞에 정직히 서는 믿음의 진실, 그 안에서 하늘 담대함을 품고 세상을 살아가는 진실이 살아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으로서 우리가 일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가 탄식과 통곡과 애곡이었다면 하나님의 새로운 위로와 희망의 단락이 이 삼십 장에서 삼십삼 장까지 이어지는데 그 중심에 두 번에 걸친 새 언약의 말씀이 나옵니다. 전반부의 미래 사역 안에 하나님의 그 심판으로 인하여 포로로 끌려갈 고통과 아픔, 그 가운데 하나님의 회복과 치료가 일어나서 약속의 땅에 돌아오게 될 것을 예고하고 새 언약을 여기 확립해 주고 있습니다. 이 이유가 뭔지 아시죠? 이 죄 때문에, 죄 때문에 잃어버렸던 이 슬픈 그 백성과 약속의 땅과 하나님의 영광의 그 이름이 무너져 이제 새 사람을 만드는 거죠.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새겨서 누구나 알도록 다시 죄 짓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일구는 하나님의 백성과 새로운 약속의 땅의 구현이 이루어지는 것에 여기 이 새 언약의 의미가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충분한 묵상이 필요합니다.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는데 그 마음의 법, 성령을 속이지 말아야 하고요. 천국을 건설하는 자, 곧 아버지 뜻을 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새 언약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제 눈앞 현실입니다. 여기도 아, 십칠 절에 슬프도소이다. 슬프도소이다. 이제 현실로 돌아옵니다. 땅을 매매하고 희망을 알박기 하듯이 아나돗에 꽂아놓고 이제 뭐 해야 되죠? 포로로 끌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현실 앞에 울부짖는 예레미야의 탄식 기도가 오늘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하나님 앞에 슬프도소이다. 신음소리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를 움직이는 예레미야 오 장 전체의 첫 주제어가 사 장에 네 번에 걸쳐서 나오는 이 슬프도소이다, 이 탄식이죠. 어쩌면 우리가 새벽을 깨우며 통곡하는 이유도 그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쳐 흐르는데 내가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행하지 못하는 그것에 대한 절규와 탄식이 쏟아지고 그 죄가 씻겨진 다음에야 우리는 새벽이슬 같은 생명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분노와 죽임의 삶이 아닌 사랑과 평화를 일구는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행복한 예수쟁이들이 되십시오. 그 길은 눈물의 통곡을 건너가는 겁니다. 그래서 죄 사함을 힘입어서 새로운 자유로서 진리를 따라 행하는 역사를 열어야 됩니다. 이 탄식의 기본이 여호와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 그 창조의 역사, 크고 능력 있으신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책략에 크시고 하시는 일에 능하시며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시고 큰 두려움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으로 인도해 내셔서 젖과 꿀이 뜨는 흐르는 땅을 우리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 백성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거죠. 왜 지키지 않습니까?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이 아닌 바알에게, 몰록에게 제사를 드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은혜를 망각하면 다시 종의 멍에를 매는 거죠. 애굽 왕이 아닌, 애굽 신이 아닌 그 땅의 가나안 신과 세상을 숭배하는 거죠. 어쩌면 한 사람의 신앙인의 눈으로서 오늘날의 한국의 모습은 바로 이거죠. 여기저기 대미 외교를 강화해야 된다는 파와 대중외교를 세워야 된다는 파가 우리 사회를 뒤흔들고 있고 그 망발을 일삼는 사람들이 국정을 좌지우지하고는 슬픈 모습은 몰락의 모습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는 거죠. 절기와 탄식이 그 가운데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이 그와 같았던 겁니다. 결국은 이 요시야가 죽은 이후에 이 다윗 왕과의 마지막 남아있는 여호야김, 시드기야 두 기둥을 기억해야 된다 그랬어요. 첫 번째 기둥은 누가 세웠습니까? 애굽이 세웠습니다. 두 번째 기둥은 바벨론이 세웠습니다. 이 제국의 등살 앞에 친바벨론파, 반바벨론파가 상황을 바꿔가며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은 칼로 싹싹 베어서 저버리고 진리를 말하는 예레미야를 투옥시키죠. 그 슬픈 얘기가 여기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날의 여러분들의 현실은 어떠하냐고 물으셔야 됩니다. 오늘날의 교회 현실은 하나님의 말씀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이야기를 하며 사는가? 교인들을 만나면 수도 없이 세상의 얘기, 힘든 얘기, 자기 말 안 들었다는 얘기, 자기 뜻대로 안 됐다는 이야기를 교회당 안에 홍수처럼 쏟아놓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게 망각으로 인하여서 심판의 나락으로 내려가는 그 마지막 현장 앞에 예레미야가 어떻게 편히 설 수 있겠습니까? 땅바닥을 들고며 통곡할 수밖에 없는 게 예레미야 일 장부터 이십구 장의 얘기고요. 그 가운데 이 삼십 장에 삼십삼 장의 희망의 이야기가 그곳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안아주시고 달래시는 거지요. 담대하게 예레미야는 선포합니다. 우리가 죄를 범하였은즉 바벨론의 멍에를 메고 바벨론 왕을 섬기자. 그 하나님의 징벌을 눈물을 새겨가며 칠십 년을 기다리면 돌아오게 될 것이다. 우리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기대하며 살자. 그게 예레미야의 말씀의 기반 아닙니까? 그 현실 앞에 여기 이십삼 절 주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주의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주께서 행하라 명령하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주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나이다.
보옵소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 신명기 이십팔 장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으면 겪는다고 경고했던 그 실제의 하나님의 언약 파기의 죄악의 징벌을 지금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생각하고 율법을 지켰다고 오만하게 떠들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보자. 우리에게 돌아가도 나가도 복받는 일인지 들어가도 나가도 저주받는 일인지 보자. 그리고 여기 주의 말씀대로 되었음을 주께서 보시나이다. 눈앞에 포로로 끌려가는 참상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현실 앞에 눈물을 쏟아 기도해야 될 기도자의 사명이 뭔지를 새삼 깨닫습니까? 그 아나돗의 땅을 상징적으로 알박기처럼, 좋은 용어는 아닙니다. 예. 이 오늘날의 부동산 투기 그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 땅이 다 쓰러져 버릴 텐데 희망의 깃대를 여기 세우고 그 얼마나 슬프기에 탄식하고 절규합니다. 왜? 이제 그 땅이 다 불살라지고 자기 백성은 포로로 끌려가고 하나님의 이름은 바벨론 신전 앞에 무릎을 꿇는 개목걸이로 끌려가는 신세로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할 수밖에 없는 현실을 이제 견뎌야 되거든요. 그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 눈물 쏟는 거죠. 창조의 능력과 구속의 은총으로 자기 백성에게 언제나 신실하셨던 그 하나님에 대하여 그 은혜를 망각하고 불순종과 악행으로서 이 언약을 파기함으로 진노와 심판에 끌려가는 자기 민족의 현실, 그 현실을 지금 가슴에 품고 어떻게 탄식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어떻게 자기 백성에 대한 희망에 다시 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줄 수 있겠습니까? 그 칠십 년의 이야기가 가슴 아픈 얘기지만 그 길을 가야 한다는 거죠. 그 길에 다니엘 얘기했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느헤미야 일 장 얘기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그 마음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사람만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건너갈 수 있습니다. 세상은 악의 아우성으로 오염이 돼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눈물을 흘리는 것은 교회마저, 교회마저 그 악행에 물들지 않기를 원하는 일말에 꺼져가는 등불 붙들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울부짖고 있는 겁니다.